안녕하세요. 장재기 목사입니다. 이번에 따라 쓰는 기도 노트가 출간되었습니다. 기도를 따라 적어가면서 우리 성도님의 기도가 더욱더 풍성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제 삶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을 기쁘게 하는 멋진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기준이나 사람들의 평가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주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사랑의 주님, 이보다 멋진 삶이 어디 있습니까? 원수 같은 사람까지 사랑하는 것보다 더 멋진 삶이 어디 있습니까? 하지만 주님, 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으로 품고 저를 힘들게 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고 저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는 것은 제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주님, 저도 이런 삶을 살아보고 싶습니다. 제게 사랑할 능력을 더해 주시옵소서. 사랑하고 싶지 않은 사람을 사랑하는 동안 원수였던 저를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을 더 깊이 알게 하시고 사랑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지 배우게 해 주시옵소서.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주님, 저도 주님처럼 멋있게 살고 싶습니다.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난하는 대신 제게 상처를 준 사람도 용서하고 실수한 사람도 조용히 덮어주고 실망시킨 사람도 친절하게 대하는 멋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주님, 제 마음의 그릇을 넓혀주시고 주님처럼 자비로운 사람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사랑하는 나의 자녀야, 너는 주는 사람이 되어라. 내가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이 무엇이든 내가 너에게 몇십 배, 몇백 배로 되갚아 줄 것이니 너는 사람들의 마음과 형편을 잘 살피거라. 주님, 움켜쥐는 것보다 나누고 베푸는 것이 훨씬 멋진 삶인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저도 이제 베푸는 삶을 살겠습니다. 감사를 표현하지 않아도 서운해하지 않고 받을 것을 생각하지 않고 돕겠습니다. 주님께서 넘치도록 채워주겠다 약속하셨으니 아까워하지 않고 기쁘게 나누겠습니다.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치료자 되시는 주님, 치유의 손길을 기다리는 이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모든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시간 치유가 일어나고 있음을 믿습니다. 완전히 회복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영광스러운 주님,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놀라운 모습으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이 시간 기도할 때 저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님처럼 겸손하게 다른 이를 사랑하고 고난 속에서도 인내하고 어떤 순간에도 진실하게 해 주시옵소서. 말 한마디를 해도 품격이 느껴지고 존재에서 느껴지는 깊이가 있게 해 주시옵소서. 더 나은 삶을 살고 싶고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다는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러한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아버지 하나님, 언제나 저를 사랑하셔서 뭐라도 더 좋은 것을 주고 싶고 하나라도 더 주고 싶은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제게 가장 좋은 성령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고 이보다 더 멋진 일이 어디 있습니까? 주님, 제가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인 것을 단 한순간도 잊지 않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느냐? 그런즉 가장 작은 일도 하지 못하면서 어찌 다른 일들을 염려하느냐? 주님, 제가 많은 것을 생각하면서 분주해하거나 불안해하지 않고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게 해 주시옵소서. 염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염려하는 것은 제 일이 아닙니다. 제가 할 일은 놀라운 일을 이루실 주님을 신뢰하고 오늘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주님, 모든 결과는 주님께 맡기고 오늘 저를 부르신 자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것이 진짜 멋있게 사는 것임을 깊이 깨닫게 해 주시옵소서. 저의 삶을 놀랍게 변화시켜 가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